안녕하세요, 코코예요. 오늘은 어, 제가 오늘 스티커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도라에몽 스티커, 좀 시시할 수 있지만 <clears throat> 하나는 짱구 스티커예요. 한번 먼저 놓을게요. 먼저 도라에몽 스티커를 뜯어볼게요. 우와, 대박. 우와, 이백삼 장인데 삼백칠십칠 개 되게 많아요. 먼저 여기는 등장인물이, 등장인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티커는 네, 먼저 도라에몽 친구들과 도라에몽, 그 다음에는 도라에몽, 얍! 얍! 그냥 보여드릴게요. 얍! 얍! 이십삼 장이라서 좀 많은 거예요. 그냥 간단하게 하고 지나갈게요. 퍼즐 스티커, 야광 스티커, 퍼즐 판 고요. 이제 짱구를 뜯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. 네, 도라에몽은 다시 집어넣고요. 이제 짱구를 한번 뜯어볼게요. 먼저 아까는 못 봤지만 여기 캐릭터 스티커, 뒷장 스티커가 이십삼 장, 대형 놀이판 사천 원 이렇게 있고요. 이건 사 세, 삼 세 이상. 한번 가지고 놀아볼게요. 먼저 뜯어! 뜯어버릴게요. 다시 넣어야 해요. 얍.
먼저 거기 안에는 등장인물이 있고요. 얘는 짱구, 흰둥이, <clears throat> 야! 짱아, 엄마, 아빠, 유리, 철수, 훈이, 맹구 있습니다. 먼저 야! 먼저 하나씩 소개할게요. 음, 약간 대충 소개했지만 지금은 <clears throat> 퍼즐판, 뒤에는 대형 놀이판이고요. 짱구 딴따라딴딴딴딴 떼레레렌 여기서 짱구가 놀고 있습니다. 랄라랄라랄라랄라라. <laughs> 너무 크네. 먼저 이렇게 있고요. 다음 야! 야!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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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정리를 하나. 다음은 야광 스티커, 퍼즐 스티커, 음, 짱구 진짜로 나오는데 스티커. 어, 화면이 좀 안 좋네요. 됐어요. 스티커. 우와, 되게 예쁜 거예요. 뭐 일본에서 쓰는 스티커인 것 같은데 이런 거 벚꽃 같은 거 꽃. 조그만 스티커들과 길쭉한 스티커들. 화면이 왜 이렇게 안 좋지? 어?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메모판 스티커. 얍! 반지 스티커. 빨리 진행할게요. 음, 이건 이름판 스티커. 어, 쿠폰. 어, 달력에 붙이는 스티커. 얍! 이름 스티커. 귀여운 스티커. 겨울 스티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유치원 스티커. 동물 스티커.
어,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, 어, 직원 스티커, 음, 운동 스티커, 얍! 수박 스티커, 물총놀이 스티커, 여러가지 스티커, 액션 가면 스티커, 등장인물 스티커, 어, 짱구네 가족 큰 스티커입니다. 다시 넣도록 할게요.